현장에서 다루는 심리치료 또는 심리상담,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심상치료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걸 조금 짚고 넘어가면 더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그 배경은 우리가 실제 상담, 실무 상담을 배우시게 되잖아요. 배우게 되면은 무엇이든 어떤 그 컨셉이 있어서 그것을 전문적으로 다루어서 그 부분을 훈련을 받고 그 부분을 우리가 그 가치를 두고 그리고 나중에 그렇게 상담을 하라는 취지가 있는데, 말하자면은 어떤 컨셉이나 어떤 치료 기법이 적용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소개하고자 하는 부분은 심상치료를 소개하겠다, 이 말씀입니다. 실제 상담에서 적용하는 치료 기법 또는 치료 방법이 우리가 배우는 핵심 주제인데요. 거기에는 어떤 컨셉이든 좋은데 진득하게 하나의 그 치료 방법, 치료 기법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심상치료의 치료 기법과 치료 그 해결, 그것을 소개하겠다, 이런 취지인 거죠. 그래서 저희 과목이 실제 상담과 심상치료와 그런 배경이 있다는 겁니다. 조금 이제 감이 잡히시지만 저희들이 공부하는 부분은 좀 이렇게 그냥 다소 쭉 이론적인 공부라기보다도 실제 상담에서 일어나는 일, 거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또는 상담을 할 수 있는 노하우, 이 부분이 키워드라는 것이죠. 지금 당연히 이제 오늘 저기 받으신 심상치료 이 책이 저희 일단은 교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매주 한 장씩 쭉 같이 이 내용을 제가 또 설명도 하고 이 부분을 다룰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 상담에 관련되는 그 노하우 또는 거기에 기법, 기술들을 제가 이제 쭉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
네.
이제 지금 이번에 소개하는 게 그 심상치료잖아요.
네.
이 심상치료가 무언지를 한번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심상치료는 그냥 가장 핵심만 얘기를 한다면 심상을 전문으로 다루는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다. 이렇게 심상을 전문으로 다루는 심리치료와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는 정체성은 뭐죠? 심리상담과 심리치료가 저희들의 정체성이다. 이렇게 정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상담과 심리치료의 최종 목적은 뭐다라고 하면은
완전한 치유.
완전한 치유 또는 치유 또는 완전한 치유다. 그냥 그리고 그 심리상담과 심리치료의 차이점, 그 다음에 심리상담과 심리치료와 정신과의 차이점, 심리상담, 심리치료, 정신과 치료, 심상치료의 차이점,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심리상담은 문제가 비교적 가벼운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그 부분을 완화시키거나 해결하는지를 인도를 하는 것을 심리치료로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고요. 심리치료는 보다 문제가 깊고 어려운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하면은 그것을 해결하고 극복할 수 있는가를 그 노하우나 그 방법을 인도하는 게 심리치료라고 정의할 수 있겠고요. 차이 좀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정신과 치료는 제가 보는 소견으로는 일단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 지금 현재 고민과 통증과 힘듦이 많으니 약물을 복용해서 어느 정도 그 통증과 어려움을 완화시키고, 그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좋아지는가 완화되나 해결되는 것을 지켜보는 것, 이렇게 저는 정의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상치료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은, 심상치료는 심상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심리상담과 심리치료가 결과적으로는 우리 마음을 다뤄야 되느냐 안 다뤄야 되느냐, 그러한 부분이 또 논쟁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마음이 무엇인지 또 들어가게 되면 또 굉장히 많은 깊은 것들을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마음을 다뤄야 되느냐 안 다뤄야 되느냐 부분이 논의가 된다면, 나날이 오늘날 추세는 마음도 다뤄야 되는 쪽으로 기울고 있거나 그 부분이 보편화되어 있지, 아 무슨 마음까지 다뤄 이렇게 쪽으로 가지는 않고 있어요. 바꿔 얘기해서 이전에는 마음을 다룬다고 그러면 심리상담에서도 거부하는 측이 많았었어요. 애매한 얘기는 하지 말고 학문적인 얘기만 하자 해가지고 마음이 학문적인 타겟트가 안 되고 있었던 거고, 지금도 마음이 뭐냐고 그러면은 비학문적이라고 여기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면서 현실적으로는 마음을 안 다룬다라고 하면 말이 안 되게끔 변한 거죠. 그래서 이 심리상담과 심리치료와 마음을 다뤄야 되는 것이냐 유무가 매우 민감한 부분인데, 마음을 반드시 다뤄야 된다는 부분을 가장 앞장서서 소개하고 있는 부분이 심상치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 그 인간의 마음을 어떻게 다뤄야 되느냐 부분이 또 논의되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시각, 많은 의견들이 존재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마음을 가장 객관적이고 정확하고 내용을 분명히 밝혀져서 다루게 되는 유일한 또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심상을 떠올리는 방식을 통해서라는 뜻이에요. 심상이 무슨 뜻이냐면 마음 심자에다가 그 형상이라는 상자예요. 그게 뭐냐면 마음의 형상물을 포착해서 이것을 토대로 상담을 하고 진단도 하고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그냥 간략하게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 쉽죠? 이렇게 쉽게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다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마음을 다루냐 안 다루냐의 쟁점, 심리상담에서는. 오늘날에서는 마음을 안 다룬다는 얘기를 귀담아 듣지 마세요. 근데 마음을 다룬다면은 그것도 어떻게 다뤄야 되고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부분이 논의가 되는데, 여기에서 심상을 다루는 부분이 마음을 다루는 가장 객관적이고 올바른 방법이다라고 주장하는 게 심상치료라는 거죠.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아는데, 내가 스스로 간에 상을 떠올리잖아요. 이 심상을. 그분의 떠올린 그 부분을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분 마음의 작품으로. 이 떠올린 심상이 저것은 그 거짓이고 약간은 저 진짜 마음이 아닐 거야 라는 전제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심상을 도입하는 거예요. 심리상담에. 그래서 그분 마음까지 다루자는 취지예요, 이게. 취지나 아이디어는 대단히 앞서 있고 훌륭한 아이디어인 거예요, 이게. 마음을 그렇게까지 다루자는 것을 생각하고 도입했던 부분은. 이해가 되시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심상이 뭔지. 그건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저희가 이제 겪어보고, 저는 주로 이렇게 상을 떠올리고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우리 선생님이 다 이해 소화가 되셨죠? 그러면 실습을 병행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와 같이 마음을 다룬다라고 했잖아요. 그 방식이 오늘날은 오히려 더 트렌드가 되고 있어요. 심리상담이 마음 쪽을 다루지 않게 되는 것보다 다루는 쪽을 더 이렇게 사람들에게 호감이 가는 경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음을 다룬다 그러면 어떤 분야, 어떤 게 있죠? 지금 현재? 예컨대 명상, 최면술, 또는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종교적인 의미에서 기도를 하거나 그것도 결과적으로는 어떤 마음 쪽을 향한 어떤 것들에 대한 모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안 하고 하는 심리 상담이 존재하고 그 부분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냐 그러면 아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방법이 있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대표적인 부분은 상을 떠올리는 것, 이렇게 표현하라는 뜻이에요. 심상을 활용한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뭐 아래차림, 참나, 마음침이잖아요. 무엇을 일단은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볼 때는 마음에 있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그대로 내가 이렇게 떠올려서 이 마음에 있는 내용을 분석하고 그 마음에 있는 성질을 그 재구성하고 치료를 해서 변화시키죠. 이 부분이 다이렉트의 치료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런 취지가 내포되어 있는 게 심상치료구나. 그러니까 이 심상치료의 원칙과 치료 방법을 실무상담에 고스란히 적용해서 그 프로세스나 치료하는 방법을 거기에서 지금 소개하고 그걸 알려드리겠다. 이 취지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심리상담의 여건이 되려면 마음까지 다루어야 심리상담, 심리치료라고 앞으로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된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라고 하게 되면 아까 그 대화로 지금 우리가 보통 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 모든 방식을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이라고 칭하자고요. 응? 그리고 마음을 다루는 부분을 눈을 감고는 상담 방법이라고 하자고요. 그럼 앞으로 향후에 우리 심리상담과 심리치료가 나가야 될 그 방향은 눈을 뜨고는 상담 방법과 눈을 감고는 상담 방법 두 개를 통합한 상담 방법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공부하는 심리상담이 전문성 있고 떳떳하고 그것이 올바르다. 이런 취지라는 거죠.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되실 부분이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 눈을 뜨고 하는 상담 방법 두 개가 존재하고 있는데 올바른 또는 제대로 된 심리상담과 심리치료는 눈을 감고 하는 상담 방법 플러스 눈을 뜨고 하는 상담 방법 두 개를 통합한 치료 이론과 치료 방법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그것을 소개하고 있는 심상치료를 실무상담에 적용하겠다. 이런 취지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그래서 이 심상을 활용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유도 주제 심상 치료 작업, 두 번째가 유도 시각 심상 치료 작업. 이렇게. 이게 지금 이 눈높이가 다 달라 지금.
환자가 지금
한번 이렇게 공부를 배우신 분은 그 다음 진도를 나가고 싶은 욕구에 매달릴 거고, 처음 오신 분은 자세히 듣고 싶어 할 거고, 내가 그것 때문에 고민해 있어요 지금. 그게 다 보이니까.
교수님, 교수님, 그, 저도 한 말씀 이제 드리자면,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제 완전 치유, 그리고 치유, 완전 치유를 목표로 해야 된다 이 부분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네네. 음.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런 입장에서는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많이 배우고 싶고, 어, 네, 빨리 배우고 싶습니다.
음.
<laughs>